안녕하세요. 이두맹입니다. 제가 오늘은 초키를 해볼 건데요. 어, 답글은 제가 문제를 낼 테니까 답글은 일 번은 뭐뭐, 이 번은 뭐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인형, 방과에서 만든 인형 소개한 다음에 바로 찍는 거라서 음, 옆에 좀 그림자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랩핑지로 그 여덟 칸 해가지고, 어, 여덟 칸 해가지고 접는 그 뭐라 해야 되지? 접는 미니 북이 있잖아요. 제가 그거를 랩핑지로 현재 지금 네 개 접었거든요. 네 개 접었는데 이게 색깔이 안에는 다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에 색깔이 가 있더라고요. 이거 접는 방법은 뭐 이렇게 한 다음에 펴가지고 어, 여기 접고 여기 접고 그 다음 펴가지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, 어, 이쪽에 안 펴져 있는 말고 붙여져 있는 데 쪽을 한 선만 잘라요. 그 다음에 핀 다음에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
가보자.
이렇게 순서대로
여기서 나오는구나. 이 땅의 앞부분에서 나오죠?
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.
오, 헷갈릴 뻔했다.
자, 어떤 미니북에다 할까요? 첫 번째로 접은 거, 두 번째로 접은 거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접었는데, 어...
필요가 없네요, 굳이. 여기서 굳이, 네, 총알을 낭비할 필요가 없었어요.
꽃무늬에다 할게요.
오케이, 공격력 강화했습니다.
여기다가
아, 역시 우리 체이머티님 저기를
펜을 꺼내가지고,
뭔가 그 달라요. 그죠? 랭커님 뭔가 다릅니다.
아, 저 그냥 여기다 할게요. 이 고양이, 고양이, 이름 모를 고양이. 여기다가
뚝배기, 뚝배기 노려보자.
초키,
아니, 두 번이면 죽는구나. 어차피 뚝배기 안 노려도.
어,
어, 굳이 뚝배기 노릴 필요는 없네요. 야하, 야하, 야하. 자, 이 단계는
여기다가 초키북이라 쳐줄게요. 써줬, 써줬고요.
자, 끝났나요? 이 단계, 오, 약간
자, 이제 문제 내보도록 할게요. 어려운 거는 힌트 한 개씩 있어요.
야하! 좋습니다.
음,
아니, 뭔 렉이지? 갑자기 뭘 렉이 좀 걸리는데? 무슨 렉인지 잘 모르겠네요. 야하, 야하!
이거는
자, 총알, 총알, 총알.
씨오 디귿 액괴 만들 때 씁니다.
총알 갈고요.
액괴 만들 때 쓰고,
네, 코어에 지장이 없네요. 좋습니다.
음,
무슨 렉이 걸리는데 뭐 긴말 렉인가? 누가 긴말 보내나?
귀만 안 보냈는데? <clears throat> 자,
이거는 제 영상을 보시면 아는데 이응, 이응 히옷인데 제가 이걸 소개했었죠? 이 이름입니다. 방거에서 만든 거.
오, 야, 이 녀석 나왔다.
그리고
이, 이 녀석 나왔네요. 이 녀석. 이 녀석 내가 싫어하는 녀석 나왔다.
음,
이 녀석은 이제 그 먼저 어, 그 코어를 공격하지 않고 우리 이제 이 사람을 공격해요. 이 쪼잔한 녀석들은. 잡아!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.
이거는 이응, 니읒, 니은, 비읒입니다. 이거는 워너원이 어, 팬분들을 부르는 애칭? 애칭인데 이 애칭에 저도 포함됩니다. 아, 너무 좁습니다.
한 번 건드렸다. 공룡이.
음,
자, 공격력 강화. 한번 때리고 강화하자.
사 번은
이속 강화하고. 자, 총알 다 쓰면 바로 이제 탄환 증가 쓸게요. 탄환 증가 바로 쓰자. 어, 렉 풀렸다. 오, 잠깐 렉 걸렸었는데 다행히도 풀렸네요.
이거는 지읒, 비읍, 기읒, 디귿, 히옷, 기읒인데요.
크리키아 나오면 이거 약간
어, 이거는 제가 즐겨 요즘에 이거 이 게임밖에 안 하는데 요즘 즐겨하는 게임입니다. 앞에 여기 두 글자 힌트만 드릴게요. 좀비 뜬뜬뜬뜬, 좀비 뜬뜬뜬뜬 게임 이름입니다. 음,
야, 공격력 강화하고요.
어, 어떻게 하, 이번엔 뭐야지? 네, 여러분, 제가 문제 낼 걸 한 가지 선택, 생각하고 왔습니다. 이응인데요. 이거는 이응인데 아플 때 먹는 것입니다. 어, 그리고 화면이 손이 너무 까맣게 나오네. 실제 색은 좀 더 연합니다.
아, 이거 뭐
실제로 이렇게 까마, 영상이 나오는 것처럼 까마진 않고요.
공격력 강화할게요.
어, 어, 생각났어요.
이제 그 불 뿜는 공룡 나오죠? 그죠? 수류탄 던지는 녀석. 다 나와라. 제가 여기 두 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두 개를 이제
이건 뭐냐면 피읍
예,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.
티귿인데요.
빠른 녀석이 나오면 약간 문제인데.
이거는 여기 안에 피읍 티귿에다가
다 막으셔. 와, 대단하신 것 같아요.
학용품을 넣고 다녀요. 뭐 지우개, 연필, 네임펜, 어, 형광펜, 볼펜, 샤프 이런 걸 넣고 다닙니다. 네, 여러분, 이제 마지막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서 이제 나와요.
요거는
아, 인지 나오나 보다.
음,
자, 이제 좀 제가 앞뒤로 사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닌가?
오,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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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이 녀석 나왔다.
요거는 시, 시옷, 잠시만요. 초점 좀.
새끼야, 야 잠만. 야, 총, 총, 총.
어, 초점
야, 안돼, 안돼, 안돼.
안 잡히네요. 잡혔다. 이거는 시옷, 이응, 비읍, 피읒입니다. 시옷, 시옷, 이응, 비, 비옷, 피읍. 이거는
이 녀석들 너무 싫어.
요건, 요건데, 이거는 액괴 만들 때 폭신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. 싫어하는 액괴랑 좋아하는 액괴 섞기도 많이, 많은 분들이 올려셨, 올리셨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정답을 맞춰볼게요.
아, 잡았고요. 나이스, 잡았습니다.
자, 첫 번째는
깼네요, 그라운드는. 네, 바리게이트에 한 번도 흥이 안 갔는데
소다였습니다. 어, 소다는 뭐 빨래할 때도 사용하고 그러는데, 그리고 이거는 어, 뭐였지?
붙는 공룡 나옵니다.
아, 맞다. 이거는
붙는 공룡부터 잡아야 돼요.
인형이었습니다. 저, 저번 영상을 보시면 알 텐데 인형이었고요. 이거는
나이스, 잡아주고
이렇게 해놓고,
위로 올라가야 돼. 야하, 나이스, 좋습니다.
이거는 워너블이었습니다. 저도 워너원의 팬인 워너블이죠. 요거는 많은 분들도 알 수 있을 텐데,
바로 잡아, 바로 바로 잡았어요. 자, 이제 어, 탄환 증가해야지. 그렇지, 탄환 증가. 다 골라서. 오야, 불 붙는 지금 공룡 누가 있, 또 있는데? 어떤 공룡이야?
좀비고등학교라는 게임입니다.
오케이. 와, 이번
좀비도, 좀비고등학교라는 게임이고, 이거는 아플 때 먹는 건데
이속 강화도 중요한 것 같아요.
바로 약입니다.
사, 삼.
약이고,
경찰 깼어요. 그 크리티컬 강화 깼습니다.
이거는
오, 신기해요. 자, 어디서 나오나요?
잠시만요. 네, 여러분, 저희 갑자기 <laughs> 육 번, 육 번이 생각이 안 나요. 죄송합니다. 육 번은 그러면 일단 건너뛰고 이거 칠 번 하도록 할게요. 칠 번 정답은 쉐이빙 폼이었습니다. 쉐이빙 폼. 어, 여기 안 그었다. 자, 이렇게 쉐이빙 폼이었는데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초성 퀴즈 초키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아직도 요 피읒 티귿이 생각이 안 나요. 진짜 뭐였지? 음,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, 안녕, 안녕.